풍수기행 전편에서 이어집니다. 집주인인 점순이는 이 마을 토박이었습니다. 나이 열아홉에 동네 총각과 혼인해서 유복자 하나를 남기고 남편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 사이에는 이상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멀쩡하던 사람이 죽어나갔으니 점순이에게 그 요망한 새끼가 붙었음이 틀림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옛날부터 새끼가 떠돌았습니다. 새끼는 여자들에게 붙어서 마을의 풍기를 문란하게 했습니다. 가끔은 두엇이 동시에 생마가 되기도 했지만 주로 한 여자가 고스란히 받곤 했습니다. 뭐가 그리 장한 거라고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졌습니다. 새끼가 붙은 여인이 늙거나 죽게 되면 다른 여자에게 옮겨 붙었습니다. 정숙하던 여인이 하루아침에 환양년으로 돌변했던 것입니다. 모를 것은 남정네들이었습니다. 새끼가 붙은 여인을 독차지하려고 밤낮 기회를 넘보는 건 예사고 서로 다투다가 심하면 칼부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벌써 십여 년째 점순이를 두고 벌려온 동네 남정네들의 사투는 끔찍했습니다. 점순의 남편이 잠자리에서 죽어나가고 한 달쯤 지나면서부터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네에서 가장 기운 센 털보가 재빨리 점순을 차지했습니다. 점순과 첫날 밤을 보내고 난 털보는 동네방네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누구든지 점순이를 찝쩍거리면 뼈도 못 추리겠다고 동네에 소문을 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내들이 고분고분 물러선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내들은 발정난 개처럼 점순이의 집을 빙빙 떠돌았습니다. 털보는 엄연히 가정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네 사내들은 모두 미쳐 있었습니다. 금실이 좋던 치들도 점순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안달이 났습니다. 점순이는 사내를 녹여버리는 재주를 지녔다는 말이 사내들 사이에 퍼져갔습니다. 털보한테 붙잡혀 골병이 들더라도 남자라면 한번 점순이를 품어봐야 한다는 호기 어린 말들이 오고 갔습니다. 그네들이 그런 엉뚱한 용기를 품은 건 점순의 태도에 달려 있었습니다. 점순은 털보 하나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제 아무리 털보의 감시가 등잔불 같다 해도 밤낮 뒷꽁무니만 따라다니며 지킬 수는 없었습니다. 점순도 부지런히 일을 해야 먹고 살았습니다. 밭도 매야 하고 산나물도 뜯어야 하고 길쌈도 해야 했습니다. 맘만 먹으면 시도 때도 없었는데 음녀란 대개 뽕나무 밭에서 치마를 까주는 법입니다. 하여튼 점순은 남편이 없는데도 한 해가 멀다 하고 아이를 생산했습니다. 아이의 얼굴은 전부 제각각이었습니다. 씨다른 새끼들이 호박 넝쿨처럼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여인네들은 점순을 대놓고 미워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생긴 일도 아니고 구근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자기 남편이 쌀자루를 들고 밥마시를 나간다거나 털보에게 된통 당할 때면 더 참아내지 못하고 점순이에게 달려가서 폐악질을 부리곤 했습니다. 의례적인 화풀이였습니다. 그런다고 점순이에게 새끼가 떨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녀들도 그걸 다 알고서 해보는 수작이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천봉이 동네를 들리게 되었고 산세의 풍광이 예사롭지 않음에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점순네 집 주변에 있는 안악들에게 천봉이 말을 합니다. 저, 마침 지나던 길손입니다. 저는 일찍부터 풍수와 역학 공부를 한 사람이요. 분명 나쁜 조화속 때문에 동네 사람들과 의논해서 방액을 해줄까 합니다. 천봉은 여인네들에게 말했습니다. 그제서야 여인네들이 아까부터 좀슬거리던 낯선 사람을 진지하게 뜯어보았습니다. 행색을 보니 거렁뱅이는 아니었고 의관을 갖춘 것이 양반이었으며 가볍지 않은 언행에도 위험이 있었습니다. 어설프게 나설 일이 아니에요. 수백 년간 이어진 고지를 무슨 수로 방액한단 말씀이에요. 점쟁이, 중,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서봤지만 말짱 허사였는데 괜한 헛바람 넣지 마시오.
한 안악이 말리고 나왔습니다. 다른 안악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웬만큼 속아봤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한 번 더 속아보시오. 대가를 요구하지 않을 것인즉. 아니, 방역한다는데 왜 돈이 안 들어요? 그려 뭐 다 뭐 뭐 좀 챙기려고 방역 방역 했었지 뭐. 아낙네들이 저희들끼리 쑥덕공론을 합니다. 간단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명쾌하게 풀어보일 것이니 어서 이웃간에 다들 모이게 하시오. 그제서야 아낙네들의 표정이 다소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뭘 바라는 게 없는 눈치니 한번 드러나 보자는 쪽으로 얘기가 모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마침 전망이 트여서 좌우 산세가 그림처럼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봉은 산들을 가리켜 보이며 쉽게 이치를 설명해 나갔습니다. 네, 지나다가 이 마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소이다. 산세가 아무래도 심상치 않아서 형편을 알아보려고 불어 묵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과연 탈이 나고 있더이다. 듣고 있던 사람들이 웅성댔습니다. 보통 사람은 아니라는 반응이었습니다. 다음 사 편으로 이어집니다.